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추하고 싶은 책이 있는데 로버트 하이들러 목사님 쓴 성령체험. 이 성령 체험은 아, 지금까지 나온 성령에 관한 책 가운데 가장 성경적이고 그리고 또 가장 실제적이고 그리고 또 이 말씀을 가장 잘 가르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 책을 보고 난 다음에 와, 옛날에 제가 로이드 존스를 통해서 성령 세례, 이 성령의 능력 세례, 성령의 연합 세례 이런 것들을 알고 구원받게 하는 성령과 또 능력을 행하게 하는 성령님이 다르다고 하는 그런 부분을 배웠는데, 이 로이드 존스보다 더 이 로버트 하이들러 박사님은 실제적으로 은사를 어떻게 교회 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가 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꼭 이 책을 구입하셔서 이 책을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이 제임스 골 목사님의 영분별의 은사, 이번 일월 달에 컨퍼런스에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는 이분이 이천오 년도에 저를 향해서 너는 고아의 아비가 되라 그렇게 했어요. 제가 그 말씀 듣고 굉장히 기분 나빴어요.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가 고아원 원장이었기 때문에. 그런데 실제로 보니까 하나님이 저를 그 일을 하도록 아비로 세워 가시더라고요. 이 영분별의 은사, 많은 사람들이 그 은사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과연 영분별이 잘 되고 있는지 꼭 이 책을 통해서 체크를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한국에 이렇게 은사들을 많이 활용하는데 특별히 한국에는 무당적인 은사들이 많아서 영분별이 굉장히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실제적으로 영분별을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제임스 골 선지자가 쓴 책입니다. 이 책을 구입하셔서 여러분들이 더 분별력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성찬의 능력, 빌 존슨 목사님과 베니 존슨 사모님이 쓴 이 성찬의 능력. 성찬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방편이에요. 말씀과 성찬. 교회 가장 중요한 그 은혜의 방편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, 성경, 그리고 성찬입니다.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성찬의 의미를 잘 몰랐는데 구십삼 년도 성찬식을 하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이 저에게 사명을 주셔서 저는 지금 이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 성찬은 주님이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그 모든 아픈 것들을 고쳐주는 그런 놀라운 비밀들이 들어있습니다. 우리 빌 존스 목사님과 베니 존슨 목사님은 저녁마다 부부가 이 성찬식을 한대요. 성찬을 통해서 일어난 기적들, 또 화해, 용서, 이런 것들이 이 책 안에 들어있습니다. 꼭 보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대 선지자들, 샨 볼츠가 쓴 가장 최근에 나온 현대 선지자들. 옛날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현대의 선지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. 현대의 선지자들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. 지금 일반적인 아, 그런 아, 책방에서는 이런 책들을 잘 아, 소개가 안 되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저희 WLI 출판사, 또 세영 출판사, 또 패션 출판사, 이 출판사들은 지금 하나님이 아, 밝혀내고 있는 은사의 진리들, 또 사도와 선지자들에 대한 계시들, 이런 것들을 풀어내고 있는데 이 샴 볼츠의 책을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